안녕하세요. JTBC drama 인사이드에서 오수연 역할을 맡은 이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유한은 교도소에서, 수연은 밖에서 각자 나름 열심히 어, 판을 짜고 일을 하다가 이제 둘이 만나서 공조를 시작하게 됐는데 굉장히 기대가 되고 둘의 합이 잘 맞아서 꼭 복수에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요한 씨는 싸움을 좀 하나?
아니요.
그럼 운이 좋은 건가? 머리도 운 좋은 놈은 못 당하는 법인데.
나 감시합니까?
뭐 정보력이 좋다 칩시다. 나 열여섯 살 때 그 새끼가 나 한 번 죽였거든. 지난 이십 년간 내가 힘이 모자라 윤병욱은 못 잡았지만 당신 할머님 사고 진범 잡을 정도는 됩니다. 이제 나한테 계획이 있어요. 진범부터 잡아드릴게. 확실해요. 이 사건 뒤에도 윤병욱이 있다는 거. 이런 거래 손해볼 거 없지 않아요? 내 등에 올라타요. 당신이 아무리 날고기여도 지금의 당신 여기 있잖아. 유한 씨 함께 한다고 하면 나 유한 씨 내 등에 태우고 달릴게요. 당신 할머니를 죽인 진범, 그 배후, 그놈 잡기 위해서 지난 이십 년을 전부 올인해드린다고 내가. 네, 저희 인사이더 drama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하셨어요? 무슨 일로? 이 작품이야? 어. <laughs> 그럼. 요 컨셉 하나. 어.
저 나쁘지 않아.
어, 이 작품이야?
어, 그것도 재밌.
뭐가 더 나아? 네? 어? 아, 이런. 안녕. 아, 진짜. 어, 오랜만에 하니까. 안녕하세요. 인사드립니다. 최대훈입니다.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최대훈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잘 지내셨죠? 반갑습니다. 남대문은요, 여의도 증권, 증권가의 어, 브레인이고요. 음, 좋은 쪽에 썼으면 모르겠는데 어, 도박에 어, 회사 돈을, 많은 돈을 횡령을 해서 교도소에 오게 된 인물이고요. 또 이 안에서 또 음, 끈질긴 생명력을 가지고 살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는 음, 그런 또, 또 교도소 내에서 어, 또 이인자가 됩니다. 뭐 왜 이인자가 되는지는 방송을 보신 분이 알 수도, 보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겠지만 어, 도박이 최고인 교도소이거든요. 그래서 운이 좋게도 이인자 자리를 차지하고 어, 항상 일인자를 넘보는 야망러, 전 스스로는 그렇게 색을 입혀봤습니다. 널 죽이진 않을게. 넌 그냥 일반 사동으로 돌아가라. 돌아가서 너 남은 시간 조용히 복역하다가 나가. 알았어?
뭐 땡겨진다. 이거 라인 있냐?
다 끝났어. 이젠 장선호도 보안과와 소장실도 널 따를 앞전들도 하나 없어.
제가 처음 병사에 발을 디딘 날부터 대체 뭘 보고 저를 그렇게 의심하신 겁니까?
네 눈, 네 눈은 범죄자의 눈이 아니야. 네 놈의 눈은 죄의식을 느끼는 사람의 눈빛이 아니라고. 그럼 둘 중 하나겠지. 네가 사이코패스던가 아니면 뭔가 큰 걸 숨기고 있든가. 한번 드러나 보자. 너 대체 숨기고 있는 게 뭐야? 그럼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다음에 봬요.
안녕하세요. 홍재선 역의 강신효입니다. 반갑습니다. 재선이는 중앙지검 형사부 검사고요. 그리고 요한이에 대해서 질투, 시기, 열등감이 심해서 요한이의 삶을 망가뜨리려고 하는 그런 인물입니다. 여기 일단 저 명패가 있고요. 아, 그리고 저 나무 이거 <laughs> 계산기인데 가짜인 줄 알았는데 진짜더라고요. 그리고 보시면 뭐 음, 여기가 이제 저희 계장님, 저쪽은 이제 실무관, 네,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잡았다. 연아. 예, 오늘 면회 시간에
한 시간 정도요.
가게 들어갈 때까지 마킹 계속 붙으시고, 그리고 지난번에 만나던 여자는?
아, 그게 지하철에서 갑자기 사라져서 죄송합니다.
아, 그래요? 또 만나면 그때 잡으면 되니까 뭐. 네. 그래서 손잡은 게 JTBC 인사이더 기대해주세요.